안녕하세요. 토토라디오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지금 한 폭락을 당하고 있거든요. 오늘은 좀 연패를 좀 끊기를 기원합니다. 일단 기아 대 KT 있거든요. 기아가 임기영, KT가 소형준입니다. 최근에 지금 두 선수 모두 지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기아의 임기영도 지난 경기 호투를 했고 KT의 소형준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런 면에서 본다라면은 기준점 9.5점 정도면은 언더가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지금 KT 같은 경우 지금 3경기 연속 지금 불방망이를 지금 휘두르고 있거든요. 8점, 8점, 어제는 11점 냈습니다. 도합 3일 경기가 지금 도합 3경기 합치면은 27점을 냈다는 얘기거든요. 불방망이죠. 오늘은 좀 수그러들 가능성이 좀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언더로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가 수원FC 대 성남FC 경기 있거든요. 핸디로 한번 접근해보죠. 핸디. 수원FC 핸디패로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수원 같은 경우는 지난 경기 이제 서울FC한테 1개월 한번 당하면서 패배를 했거든요. 반면에 성남FC 같은 경우는 인천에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지금 각 팀이 지금 처해진 상황이 지금 묘한데요. 수원FC 같은 경우는 지금 아시안 챔스리그를 노리고 있는 상황이고, 성남FC는 지금 강등권 언저리에서 지금 맴돌면서 지금 강등권 버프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시즌 말미기 때문에 성남 같은 경우는 이제 강등권 버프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성남이 지금 수비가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최소한 무승부는 거둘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본다면 수원FC 핸디패가 괜찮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경기가 요코베이 대 야쿠르트입니다. 글쎄 어저께 요코베이 때문에 한 폭락을 당했는데 오늘도 한번 가져가 보죠. 두 선발 모두 지금 거기서 거기에요. 배당에 말해주듯이 거기서 거기입니다. 선발 분석에 의미가 없습니다. 즉 뭐 아니면 도란 얘기거든요. 요코베이로 한번 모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폴더로 한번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두 추석 연휴 오늘 마지막이죠. 추석 연휴 잘 마지막까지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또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